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과서 백칠 쪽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견섬유와 모섬유, 동물성 섬유에 대해서 배웠죠. 지난 시간까지는 모두 천연섬유, 자연에서 직접 원료를 얻어내는 섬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런데 자연에서 나오는 원료는 무한하지 않겠죠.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천연섬유를 닮게 하고 싶어서 혹은 천연섬유에 있는 단점 같은 것을 개선하면서 인공적으로 섬유를 만들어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그러한 섬유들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이렇게 원료에 화학 처리를 해서 인공적으로 만들어내는 섬유를 인조섬유라고 하고, 이런 인조섬유는 재생섬유와 합성섬유로 나뉩니다. 먼저 재생섬유부터 볼게요. 재생섬유는 이름에서부터 느껴지듯이 재생을 시켜 만드는 섬유입니다. 무엇을 재생시키는지 보면 면 린터와 목재 펄프를 재생시킨다고 하네요. 면 린터라는 것은 목화씨에 남아있는 잔털 정도로 생각해주면 됩니다. 의복이 만들어지는 순서 기억하나요? 섬유가 모여 실이 되고 실이 모여 옷감이 되고 옷감을 가지고 의복을 만들었죠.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섬유들이 실이 되기 위한 조건은 가늘고 길어야 합니다. 그럴수록 실을 만들기가 좋습니다. 그런데 천연섬유는 자연에서 원료를 얻다 보니 길이나 굵기 등의 형태가 일정치 않고 랜덤이겠죠. 그래서 길이와 굵기가 섬유로 되기에 적절하지 못해서 실이 되지 못하고 버려지는 면섬유 찌꺼기들이 생깁니다. 이 면섬유 찌꺼기들이 면 린터입니다. 즉, 재생섬유는 천연섬유 중 실이 되기에는 길이가 너무 짧다거나 굵기가 적절하지 못하다거나 그런 실이 되지 못하는 섬유 찌꺼기들, 면 린터들을 모아서 약품을 사용해서 녹여내고 이 녹은 용액에서 만들어내는 섬유를 말합니다.
이렇게 천연섬유가 될 뻔했지만 되지 못한 것들을 사용하다 보니 천연섬유보다 강도가 약하고 또 물에 젖으면 더 매우 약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런 재생섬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레이온입니다. 여러분 혹시 길을 가다 풍기인견 들어봤나요? 혹은 본 적이 있을까요? 아마 들어보거나 본 적이 없는 학생들도 이제부터 길을 갈 때 이 단어를 기억하면 아마 길에서 종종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풍기인견의 인견이 이 레이온입니다. 풍기는 지역명이고 인견은 인조견입니다. 왜 인조견, 인견이라는 이름이 있을까요? 견하면 가장 유명한 특징 뭐라고 했었죠? 네, 고급스러운 은은한 광택이라고 했습니다. 레이온 역시 견섬유와 같은 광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비싼 견 대신 블라우스나 레이스 등으로 종종 사용됩니다. 또한 촉감이 매끄럽고 시원하고 흡습성도 좋습니다. 식물성 섬유에서 얘기했었죠. 흡습성이 좋으면 마찰에 의해 발생한 전기가 섬유에 함유된 수분을 통해서 공기 중으로 방전되기 때문에 정전기가 잘 생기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촉감이 매끄럽고 시원하면서 흡습성이 좋아서 정전기가 잘 생기지 않아서 옷의 안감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몸에 직접 닿는 안감이 흡습성이 나빠서 정전기가 잘 생기면 불쾌감을 주겠죠. 마지막으로 식물성 섬유의 원료를 써서인지 구김이 잘 생기기 때문에 역시 다림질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재생섬유는 아세테이트입니다. 아세테이트는 견 대용으로 많이 쓰이는 섬유입니다. 그래서 실수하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아까 레이온이 인견, 인조견이라고 불린다고 했었죠. 그 이유는 견과 같은 광택을 내기 때문이고요. 정작 견 대용으로 많이 사용되는 것은 이 아세테이트 섬유입니다. 레이온은 종류에 따라서 면대용도 있고 견대용도 있고 종류가 다양한 반면 견대용이다 하면 아세테이트를 일반적으로 말한다는 거 주의해 주세요.
자, 아세테이트의 가장 큰 특징은 열 가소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열 가소성이란 쉽게 여러분 여학생들 교복 치마의 주름 알죠? 그 주름 치마를 만들 수 있는 성질이라고 기억하면 됩니다. 열 가소성이란 열과 힘의 작용으로 형태가 고정되는 성질을 말합니다. 즉, 열과 힘을 주어서 영구적으로 영원히 형태를 고정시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몇 년 전에 유행했던 플리츠 스커트 기억하나요? 이 주름 치마를 플리츠 스커트라고 하는데요. 이 플리츠 스커트의 플리츠 주름은 다림질을 한다고 이 주름이 펴질까요? 아니죠. 아무리 우리가 다림질을 해도 이 플리츠 스커트의 플리츠 주름은 펴지지 않는 영구적인 주름입니다. 이런 특성이 뛰어난 게 아세테이트이고 그래서 주름치마 같이 영구적인 변형이 있는 옷에 자주 쓰입니다. 아세테이트 역시 광택과 촉감이 좋습니다. 또한 열과 알칼리에 약해서 드라이클리닝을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런데 아까 레이온과는 다르게 아세테이트는 구김이 잘 생기지 않습니다. 이런 아세테이트는 아까 이야기했지만 주름치마와 같은 여성복 혹은 넥타이, 잠옷 등으로 사용됩니다. 네, 이렇게 인조섬유 중에서도 재생섬유 두 가지, 레이온과 아세테이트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또 여러분이 자주 접하는 페트병으로도 섬유를 만들 수 있는데 상상이 잘 안 되죠? 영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버려지는 각종 플라스틱류로 과연 어떤 걸 만들어낸다는 건지 그 비밀이 바로 이곳에 숨어 있다는데,
지금 이 보시는 기계가 바로 페트병을 섬유로 만들어주는 마법의 기계입니다.
기계에만 넣으면 페트병이 섬유로 바뀐다? 분쇄해도 이렇게 단단한 페트병이 어떻게?
버려지는 페트병을 재활용할 수도 있고 또 재생 섬유도 만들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바로 폐페트병을 활용해 재생섬유를 만드는 기술.
페트병이 어, 팔십 년대부터 생산을 하기 시작했고, 페트병이 부산물로 생활 쓰레기로 많이 나오는 것을 보고 이것을 파쇄하여 어, 병칩을 만들어서 친환경 섬유인 화이바로 생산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에 어, 개발을 계속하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폐페트병이 어떻게 해서 섬유로 재탄생할 수 있는 걸까? 가장 먼저 잘게 조각낸 페트병과 폴리에스테르를 기계에 넣어주는데,
여기서 배합 과정을 거쳐서 섬유를 만들기 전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배합 과정을 마치면 또 다른 기계를 거치게 된다는데, 아니 끊임없이 뽑혀나오는 이 까맣고 가느다란 것의 정체는?
페트병 분쇄를 건조를 백팔십 도에 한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이백삼십 도에서 실로 만들어서 나옵니다.
약 이백삼십 도씨에 육박하는 열기를 지나면 단단했던 플라스틱 조각들은 이렇게 얇은 실로 다시 태어나게 된단다.
보통 여성용 생리대나 가죽, 그리고 이불 솜, 뭐 이, 이런 쪽에 이제 흰색 계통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특히 투명한 플라스틱을 활용해 만든 하얀 계통의 재생섬유가 최고의 품질을 자랑한다는데, 품질을 더 높이기 위해 한 번 더 거쳐야 하는 관문이 있다고.
섬유의 품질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한 약 네 배 정도로 실을 늘려주는 겁니다.
실을 늘리고 건조시키면 솜처럼 하얀 섬유가 완성된다는데, 긴 작업 끝에 마침내 모습을 드러낸 섬유. 정말 페트병이 섬유가 됐다.
이게 이제 페트가 스트레칭을 거쳐서 건조를 거치고 이제 완성이 된 겁니다.
한 올 한 올 살아있는 재생섬유. 이곳에서 매달 삼백에서 천이백 톤의 재생섬유가 탄생하고 있는데, 차량 내외장재, 부직포 생산, 의료용 솜, 이불, 매트리스, 산업재, 카펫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되고 있다고.
폐플라스틱 일 킬로그램을 재활용했을 때 천 원의 경제이익과, 어, 온실가스 일 킬로그램을 감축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실제 우리나라와 해외에서도 삼 년 안에 물로 변하는 플라스틱부터 옥수수로 만드는 생물 분해성 플라스틱까지 다양한 플라스틱 활용 기술이 개발되고 있다.
네, 이렇게 페트병으로도 섬유를 만들 수 있다고 하니 신기하죠? 이제 마지막 분류, 합성섬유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합성섬유는 무엇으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부터 한번 볼까요? 영상 보겠습니다.
생활 속 석유의 쓰임, 그 첫 번째는 바로 옷입니다.
옷을 구성하는 실은 석유에서 나온 석유화학 제품을 원료로 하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석유는 휘발유와 같은 액체 형태로 생각하기 쉬운데 어떻게 섬유에 쓰이는지 참 궁금합니다.
저희가 가장 많이 입고 있는 섬유는 폴리에스터 섬유인데요. 폴리에스터 섬유는 에틸렌 글리콜 그리고 티피에이를 중합해서 피이티 칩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 피이티 칩을 그 용융하고 방사해서 실을 만들게 되고요. 그 실을 다시 직조해서 저희가 입는 그런 섬유를 제조하는 것입니다.
레이온, 나일론, 폴리에틸렌, 스판덱스 등 화학 섬유로 쓰이는 분야도 각양각색. 우리가 걸치는 의복과 소지품에 다양하게 쓰이고 있는데요. 또한 아라미드라는 초강력 합성 섬유는 강도가 우수하고 내열성이 뛰어나 방탄복, 방열복, 우주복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생활 속 석유의 쓰임, 그 두 번째는 바로 식품 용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컵라면 용기에는 폴리스틸렌이 많이 사용되고 있고 식품 밀폐 용기에는 폴리프로필렌이 널리 쓰이고 있는데요. 페트병 맥주의 재료를 살펴보면 맥주의 산화를 막는 활성 신소재부터 철과 나일론, 레진까지 다양한 석유화학의 응용을 볼 수 있습니다. 식품 포장 용기로 쓰이는 플라스틱, 안전도는 어떨까요? 국립환경단체 그린피스의 발표에 따르면 폴리프로필렌 피피 재질은 환경 호르몬으로부터 가장 안전한 플라스틱 재료인데요. 페트병에 쓰이는 피이티, 공업용에 쓰이는 피씨와 피브이씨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우리 집 곳곳에 석유가 쓰였다? 건축 자재로 다양하게 활용되는 석유의 쓰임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원목 무늬인 바닥은 폴리염화비닐 소재이고요. 따뜻한 느낌을 주는 카펫은 주로 나일론 섬유로 만들어집니다. 푹신한 소파는 폴리우레탄으로 만든 인조 가죽이고요. 커튼과 블라인드는 폴리에스터 섬유와 폴리프로필렌 섬유로 만들어집니다. 아스팔트 역시 석유 원유에서 파생된 재료로 도로의 포장이나 건축 자재로 쓰이고 있는데요. 전기 절연성이 우수해 안전성이 높은 것도 장점입니다.
네, 이렇게 합성섬유는 석유로 만들어집니다. 합성섬유에서는 이렇게 네 가지 섬유를 배울 건데요. 우리가 줌 수업 때 여러분이 여러분들의 옷에서 엄청 많이 찾았고 또 앞에서 본 영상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입는다고 소개된 폴리에스터도 여기에 있죠.
이러한 합성섬유의 일반적인 특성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천연섬유 중 식물성 섬유, 면, 마와는 다르게 합성섬유는 구김이 잘 생기지 않습니다. 강도가 세기 때문인데요. 인간이 인공적으로 만들다 보니 이왕이면 강도를 세게 해서 튼튼하게 만드는 게 좋겠죠. 그래서 강도를 세게 만들어서 질기고 구김 또한 잘 생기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열에 약하다는 것입니다. 열을 가하면 녹아내리는 섬유가 많다 보니 열풍 건조기나 아니면 다림질할 때도 너무 높은 온도는 조심해야겠죠. 세 번째는 정전기가 많이 생긴다는 겁니다. 정전기는 왜 생긴다고 했었죠? 네, 흡습성이 좋지 않을 때 마찰에 의해 발생한 전기가 섬유에 함유된 수분을 통해 공기 중으로 방전되지 못해서 생긴다고 했었죠. 합성섬유는 천연섬유와 다르게 흡습성이 좋지 못해서 정전기가 잘 발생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합성섬유의 일반적인 특징을 잘 기억하고 합성섬유의 각 종류별 특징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